우린 오늘도 질문합니다. 높은 곳에서만 더 멀리 볼 수 있는 걸까? 내일을 만드는 것은 넓이일까, 깊이일까? 집이란 머무는 공간일까, 흐르는 시간일까? 우린 그 질문에 린으로 답합니다. 열린 창을 보며 더 넓고 크게 생각하고 욕심을 버린 단순함에서 세련된 간결함을 느끼며 불빛을 살린 길은 새로운 방향을 알려주고 단단하게 그린 땅 위에서 삶이 흔들릴 일 없으니까. 공간에는 힘이 있다. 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살고 싶은 곳으로. 공간의 가치를 살린 집. 우미린.